자, 음.
해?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미니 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네.
이렇게 미니 김밥.
음, 알겠습니다. 만들어 보세요.
재료는 김하고 맨밥하고 그 다음에 고등어입니다. 자, 먼저 맨밥부터 먼저 넣어야 됩니다.
음. 네.
맨밥
음.
넣겠습니다. 오.
네.
김밥 맨밥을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는 또 맨밥을 넣어줍니다.
음, 잘 만드네요.
근데 이거 맨밥 어, 너무 많이 넣어주면 안 됩니다.
음. 네.
네 숟가락만 넣어주세요. 네, 다섯 숟가락은 안 됩니다.
네. 어, 아우.
네 숟가락.
음. 음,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에요?
쫙 펼쳐야죠. 쫙 펼쳐야 되니까 엄청 많이 넣어야 됩니다. 자, 자 마지막 네 번을 넣어야 됩니다.
너무 많이 넣는 것 같아요. 터지고.
<laughs> 터질 것 같더라고요, 이게. 헐. 어떻게, 근데 그거 알아요? 이 근처에 꼬마 김밥집 생겼어요. 꼬마 김밥집.
음.
그는 김밥이 너무 맛있습니다. 김밥이 너무 맛있어서 언제 장사 잘 되는 거 봤습니까? <laughs> 엄청 줄이, 줄이 장난 아닙니다.
맞아요. 줄이 장난 아니었어요.
그래서 우리 엄마가 꼬마 김밥을 못 샀습니다. 저는 꼬마 김밥 먹는 적이 있, 근데 조금 있었습니다.
김밥 만드는데 집중해주세요.
네. 자, 또 한 숟가락 또 넣어주세요. 요거 고기는 두 번 넣어주고 맨밥은 네 번 넣어주세요.
네. 빨리 만들어주세요.
네. 자, 그 다음에 덮어줍니다.
음. 돌돌 말아주세요.
그러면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
먹어보세요. 음, 맛있나요?
음,
굿! 이거,
음, 음,
음.
그렇죠.
와, 참 맛있나요? 어떤가요? 굿! 음.
음.
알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오늘은 꼬마김밥 만들어 보았습니다.
구독하고 좋아요 주시면 안 돼요?
아, 이 고등어는요.